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아, 지금 이제 포항 우리 해병대 어, 축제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포항으로 출발하는데 다섯 시간 걸린답니다. 어쨌든 빨리 가가지고 우리 해병대 일 사단 또 오늘 부대 개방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요. 너무 설레는데 해룡이 집도 들어갈 수 있고 안에서 전차도 탈 수 있고 케이에이에이브이도 탈 수도 있고 뭐 얘기 듣기로는 막타워도 탈 수도 있다 합니다. 내가 또 공수부대잖아요. 좌측 준비 악! 문에서 하나 둘 둘 둘 셋 둘. <laughs> 자, 오늘 어쨌든 제가 이제 포항으로 이제 출발을 할 건데 재밌게 꼭 끝까지 보시고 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다섯 시간에 걸쳐서 지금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해병대 전후의 선배님들 차량이 진짜 많습니다. 저도 오늘 뭐 해병대 대표 유튜버로서 또 이렇게 한번 다닐 건데 어, 서문에서 또 열심히 우리 해병대를 홍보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오늘 해병대 홍보를 위해서 예, 열심히 또 나왔습니다.
아유, 예.
예, 천이백오십 개입니다.
난 백구십.
필승! <laughs> 저도 서울에서 지금 방금 도착해가지고.
저쪽, 저쪽 가면 더 재미있는데, 본부 있는데.
예, 이제 여기 방금 주차하고 이제 움직여서 또 해볼 겁니다. 여기 있습니다. 필승! <laughs> 갑자기 그 책임감이 굉장히 뭔가 어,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에서 항상 이렇게 컨텐츠를 찍고 입대하는 친구들이랑 뭔가 해병대 관련된 거를 이제 집에서 할 때보다는 이렇게 현장에 와서 선배님들을 직접 뵙고 하니까 제가 지금 있는 위치가 얼만큼 음, 중요한지 그 책임감을 몸소 느끼는 것 같아요. 정말로. 제가 입대하기 진짜 전에 여기서 밥 먹고 갔어요. 저 팬더 한우 곰탕 국밥 있잖아요. 저기서 육회 비빔밥 먹고 들어갔거든요. 입대하기 전에 뭘 먹어도 여러분들 무슨 맛으로 먹었는지 몰라요. 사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하게 되는 엄청난 큰 행사입니다. 진짜 몇 년 만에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거라서 정말 저도 많이 떨리는데 한번 이제 안쪽으로 확실히 들어가면서 어, 여러분들 이 간 로드가 분명하게 일 사단 출신 분들은 익숙할 거예요. 그리고 또 입대하는 친구들한테도 여긴 되게 익숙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로 한번 담아 드릴 테니까 한번 감상하시면서 어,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서문으로 왔습니다. 어, 이제 점점 어우, 어우, 선배님들, 대선배님들이 오시는데 기합 경례를 한번 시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필승!
<laughs> 아, 네. 저는 해병대 유튜버 무적권이라고 합니다. 선배님들. 무적권이라고 해병대 유튜버입니다.
아, 아, 유, 유튜버.
아. 예, 맞습니다.
아, 몇 개고?
천이백오십 개입니다.
어이구야.
<laughs>
그 뒤에 그 저기 팔십일 개
뭐지?
아, 예.
<laughs>
필승!
어, 필승!
어, 필승!
최고, 최고, <laughs>
어, 해병대 이름 말한다.
아. 예, 해병대 저 유튜버입니다.
반갑다. 멋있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잘 먹어. 고맙고 반갑고.
예, 감사합니다.
여자친구가.
아내입니다.
아내가 그 결혼했네 그러면.
예. 예, 맞습니다.
아, 둘이다 너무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한상이야. 진짜 좋아 보여.
감사합니다.
행복하지?
예, 감사합니다. 필승! 오늘 하루 종일 아마 경례만 한 천이백오십 번 할 것 같습니다. 필승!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네.
아, 필승!
그래, 이제 음. 그렇게 저기를 하니까 서로 아는 척하고 고맙잖아.
예, 맞습니다.
어, 난 이백이십오 기.
아, 전 천이백오십 개입니다.
천이백오십 기?
예, 맞습니다.
어이구, 그래. 그러니까 좋잖아, 그렇게 하니까.
예, <laughs> 예, 맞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아, 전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laughs> 예, 저는 해병대 대표 유튜버라서 이제 젊은 친구들 해병대 지원할 수 있게 좀 열심히 알리고 있는 음. 어, 그런 유튜브, 유튜버입니다.
좋네.
좋은 일 하네.
예, 맞습니다.
난 월남전에서 다쳤으니까.
어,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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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남 가서 이거 일급
아, 월남전에서. 아,
이렇게 두 다리가 지금 현재 없으니까. 다 의족이고.
아, 너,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제 후배님 오면서 딱 보니까 모자만 써도 그냥 필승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월남전을 참전을 하신 용사님이셨구나.
아.
대선배님이신데.
근데 우리 모두, 우리는 이렇게 되지만 우리가 다친 건 당연히지만 한국이 존재하는 이유는 유엔군이 여기서 한 육만 명 이상 전사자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한국이 유지가 되는 거라.
우리 때는 태어나기 전에 얘기야. 그럼 덕분에 이렇게들 사는 거야.
그게 봐봐. 이십일 개국이 왜 뭘 보고 한국에 왔겠어. 이제 칠십 주년 되지만 그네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 우리가.
그쵸.
내가 항상 가면 어디 부산을 가면 유엔 기념 공원을 가잖아.
어. 네, 맞습니다.
에, 거기 가면 그 사람들이 거기 안장돼 있으니까 제일 먼저 가는데 그거요. 행사가 있던 뭐 있던 개인적으로 가든 거기부터 참배하고 그 다음에 일정을 들어가니까
예, 알겠습니다.
한번 가면 그런데 방문해봐요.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 아유, 고맙네.
감사합니다.
그래.
필수!
응, 너 수고해.
예.
아, 진짜 너무 멋있는 선배님들을 뵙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베트남 참전을 하셔서 현재 두 쪽 다 의족을 이제 착용하실 수밖에 없는 선배님이신데, 이제 그때 당시에 어, 정말 그 힘들었던 그런 상황이 우리나라 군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유엔군도 정말 많은 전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좀 마음이 좀 뭉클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계속해서 어, 한번 나아가 보겠습니다. 어, 진짜로 실제로 선배님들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또 처음 뵈니까 와, 느낌이 너무 달라요, 진짜로. 예. 가시죠. 마린원, 마린원. 저게 해병대 기동헬기 마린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린원이라는 헬기인데, 어우, 멋있죠? 여기가 이제 군 장병들의 <laughs> 유일한 쉼터, 어, 피씨토랑이라고, 어, 외출이나 이제 뭐 나왔을 때 애들이 피씨방 가는 곳입니다. 솔직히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게임을 안 해서. 근데 이제 장병들은 여기가 추억의 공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피씨토랑. <laughs> 진짜 신기하죠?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동할 곳은 제 여기 반지 맞춘 이제 영진금방을 이동해 볼 건데, 어, 진짜 몇십 년 동안 이거 디자인 특허도 내신 우리 해병대 반지 만드는 장인 선생님 한번 오랜만에 뵈러 갈 겁니다. 옛날에도 한번 뵈러 갔었는데 여기만 오면 꼭 들리게 돼요. 인사하러 가시죠. 아싸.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현역 장병 애들이 또 <laughs> 자, 여기만 오면은 제이의 고향 같은 느낌이죠.
이백이십육 기야.
아, 필수! 천이백오십입니다.
하나 남지.
<laughs> 아유.
삼육육구보다 군보이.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어. 어, 그럼, 그럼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 방송, 예.
아니, 유튜브 보니 계속 차고 나오더라고.
맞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그 뭐야, 아, 몸 좋네, 운동 많이 하네.
아, 근데 요즘은 또, 네네.
이게 컨셉이야. 나도 지하에서 몸 만든다고 어, 만들고 있어 지금.
네, 맞습니다.
실물이 더 잘생겼지. 우리 저녁에 부부간에 둘이 봤거든.
아, 아, 진짜요?
<laughs> 유튜브에 그 해병대 반지를 그 해가지고 아주 그 조금 설명을 해가지고 잘 해놨대.
아, 네. 네네네. 지금도 굉장히 많이 연락 와서 영진금방이라고 알려줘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해.
아, 제가 더 감사하죠.
무엇이 막을 소냐. 상승불패 해병정신, 귀신 잡는 용맹함은 해병대의 전통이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 성공하는 사람 무조건입니다. 무적! 아, 오늘은 또 제 고향이 이제 서문을 또 이렇게 오게 됐는데, 오늘 해병대 문화축제라고 해서 아, 또 이렇게 크게 열렸습니다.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이 또 이곳에 모여서 또 같이 인사도 나누고 했었는데, 이게 뭐예요? 아, 날씨가 지금 너무 안 좋아서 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해병이 비를 무서워하게 돼 있습니까? 돼 있습니까? 아니죠. 예, 저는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갈 건데, 만약에 오늘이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카메라를 작동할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 일단 어, 조금 실내 쪽에서 촬영을 하던가 아니면은 어, 촬영을 내일로 미룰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최대한 움직일 수 있는 대로 어, 움직여 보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보시면 포항 해병대 문화축제는 어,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췄던 이 해병대 부대 개방 행사 및 그 다음에 또 해병대를 알리기 위한 그런 선후배님들의 모임과 또 이런 행사들이라서 정말 저도 또 뜻깊게 오게 된 것 같은데, 어, 한번 들어가면서 어, 이런 느낌을 하나씩 보면서 어, 계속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옛날에 휴가 나올 때는 일로 보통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아마 여기 일사단 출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태산만두라고, 예, 여기도 되게 유명하거든요. 야, 저기 안에 스테이지가 지금 장식이 된 것 같아요. 오늘 행사를 통해서 좀 뭔가 새롭게 준비한 것들이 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설레고 있는데, 오늘 막 그 공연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전차 타는 것도 있고, 뭐 케이에이브이 타는 것도 있고, 좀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제가 제일 설레하는 건 안에 이제 해룡의 집을 또 볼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해룡의 집으로 한번 촬영할 수 있도록 어, 한번 가 보겠습니다.
팬입니다, 팬입니다, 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오! 구독자입니다.
어, 구독 다 눌렀죠?
저도 그거 구독.
맞습니다. 어, 안 누른 것 같은데?
눌렀습니다. 네, 면접 면접할 때 많이 봤어.
아, 진짜요? 아, 응원하겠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어, 고생 열심히 해요. 아, 아, 네. <laughs> 역시 병작은 하나 찍어주세요. 와, 이게 여기 오늘 보니까 전투식량 판매 및 뭐 관광객 휴게 부스부터 해가지고 정말 많은 것들이 좀 준비되어 있어요. 이제 과거 뭐 이제 월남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팔각머리 쓰고 뭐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고, 아, 정말 많은 이벤트를 또 많이 준비를 했네요. 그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무조건 성공한 사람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아, 자, 오늘 제가 실제 근무할 때 어, 맨날 휴가 나가던 곳, 들어오던 곳, 어, 여기 서문에 지금 들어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옛날에는 이제 민간인 출입 가능 구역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원래 안 됐고 오늘 부대 개방 행사 때문에 가능한 거라서 여기 또 들어오게 됐는데, 와, 진짜 너무 신기한데 이거 어떡하지? 전투복이랑 정복들을 또 행사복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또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 여기서부터 뭐 동정복, 동정복 여자부터 해서 우리 또 제가 나온 병사 왜 하정복으로 해놨지? 이거, 이거 동정복이 멋있는데? <laughs> 아, 그리고 우리 이거 행사복이고요. 아, 진짜 멋있죠? 또 이거 군사교체 우리 헌병 행사복, 예복 행사복, 그 다음에 이거 우리 비행복, 조종사복, 예, 이렇게 돼 있고, 우리 특임대, 해병대 특수임무대대, 어, 정말 멋있죠? 예. 그리고 수색대, 어, 씨큐비 복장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전차 승무원, 여기 또 승무원들은 또 케이 파이브 그 권총도 사용한답니다. 이것도 내가 입었던 거 아니야 이거. 또 이거, 아이고, 어, 이거 진짜 레알 케이 투 씨원이네. 제가 사용했던 병기입니다. 요즘 케이 투 신형. 예. 뭐 공병호의 이게 또 혹한복, 뭐 동체육복, 뭐 제가 입고 있는 거랑 비슷한데, 어, 이제 패딩까지 나오나 봐요. 예, 좀 신기하죠? <laughs> 아, 또 이렇게 다 착용해 볼 수 있게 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여기 행사를 꼭 와야 되는 게, 어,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총을 잡을 수 있는, 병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체험도 할 수 있고, 와, 너무 잘 해놨는데? 이야, 야, 또 이런 체험 진짜 쉽지 않은데 이거 진짜 잘 해놨다. 여러분들 해병대 문화축제 꼭 오세요. 이거 진짜 경험하기 힘든 거거든요. 여기는 이제 도서관이에요, 도서관. 예, 여기가 이제 특별하게 행사 같은 거 할 때 이제 여기에 다 모여서 이렇게 많은 것들을 또 여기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에 보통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진행을 할 때가 되게 많아요. 뭐. 여러분들 진짜 제가 군입대하기 전부터 정말 진짜 너무 재밌게 봤던 우리 해병대 유튜버, 어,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푸른하늘과 구름티비 푸른하늘입니다. 구독자 수로 따지자면 저는 이 따라갈 수가 없는 우리 무적권 네, 후배님이신데 아무튼 우리 무적권 후배님도 해병대 발전을 위해서 계속 열심히 해주시기 바라고 저는 또 저 나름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너무 반갑습니다.
야, 또 우리 수색대 대표 채널을 운영하시는 아, 우리, 어, 우리 선배님이라고.
아, 네. 그냥 아저씨예요.
에이.
그냥 아저씨예요.
당찬 꿈은 우리 함께 이뤄내자. 움직이던
아, 자, 오늘 또 제가 해병대 문화축제를 또 이렇게 경험하고 가게 되는데, 어, 안에서 촬영을 많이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에서 또 여러 가지 플랜들도 있고 또 부대 개방 행사인 만큼 어, 국가 보안 또 해병대 보안이 또 생명이기 때문에 어, 안에서 촬영을 많이 못했고 또 이렇게 여기서 즐기고 가게 됩니다. 오늘 또 막타워도 뛰고 안에서 뭐 여러 가지 경험도 많이 했는데, 아, 정말 정말 재밌었습니다. 만약에 내년에 또 부대 개방 행사를 진행한다면 어, 여러분들도 해병대 문화축제 많이들 와셔, 오셔서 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해병대가 플랜을 너무 잘 짜놨거든요. 꼭 와서 즐겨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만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적!
꿈과 도전 별 하나 높이 떴다 해병대의 기상처럼.